자, 다음 세트. 오늘 한 대략 한 30개 이상은 배우는 것 같아요. 자, 배울 수 있나? 모르겠어요. 아, 30개까지 안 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배운 작품들을 완벽하게 내 걸로 머릿속에 잘 새겨 놓으시고 다음 세트 풍상이 솟거친 날에라고 하는 작품을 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배경 지식을 좀 알아야 이해가 되는 작품이기는 해요. 자, 잠깐 이번에 누가 읽을 차례였지? 갑시다. 시작해 줍시다. 너래요. <laughs> 재영이. 가자.
풍상이 솟거친 날 갓 피운 황국화를 금분에 가득 담아 옥당에 보내오니 도리야 곧이온 양 마라 남의 뜻을
나 잘 읽어, 잘 읽어.
곧이온 양 마라 님의 뜻을 알.
남의 뜻을 아는 게 아니라 님의 뜻을 아는 거지. 오케이, 좋아요. 자, 지금 작품의 내용은 두 개의 핵심 소재가 등장하는 게 보이나? 얘는 요것만 챙기면 되거든. 풍상이 솟거친 날에는 풍상이 뭐거든? 풍상. 풍상이 뭐야? 풍은 바람이고요. 상은요? 서리상자예요, 서리상자. 요즘에 다들 한자를 안 배우니까 다들 힘드네요. 자, 바람과 서리가 섞어 부는 날이니까 굉장히 추운 날씨겠죠. 그런 날에 뭐가 왔어요? 갓 피어난 황국화예요. 황국화. 키워드 국화예요. 왜 하필이면 국화일까? 근데 보자마자 느낌이 싹 오죠? 실은. 국화를 금분에 가득 담아 옥당에 보냈대요. 이거를 금분에 담아서 옥당에 보냈다는데, 요 배경 얘기를 좀 해야 돼. 금분이라고 하는 건 금으로 만들어진 화분이라는 뜻이야. 근데 문제는 왜 이게 금으로 된 화분이냐? 정말로 금으로 만든 게 아니고요. 이 국화를 보내주신 분이 실은 왕이야. 그리고 옥당이라고 하는 건 옥문관이라고 하는 그 요즘 말로 치냐면 그러니까 대통령이 경호처에 선물 보낸 거야. 그런 느낌. 이해됐나? 대통령이 내무부 실장실에다가 선물 보낸 거라고요. 이렇게 그 관리들이 머물고 있는 장소에다가 선물로 보낸 건데 그러면 임금님이 보내주신 걸 선물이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지. 훌륭하다라고 뭔가 미화시켜야 돼. 그래서 미화의 대상이 돼서 금분이라는 단어가 등장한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배경 지식을 좀 알아야 된다는 이 부분입니다. 임금께서 금분에 예쁘게 국화를 담아서 우리 옥문관에 보내주셨어. 오케이? 그것도 하필이면 풍상이 못 불어치는 날이에요. 다음. 그래서 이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도리야 고지연양 마라라고 하죠. 도리가 뭘까요? 그 강호의 도리 아닙니다. <laughs> 무슨 도리일까요? 이 앞에 도자만 따로 뜯어봐. 여러분들 무릉도원 할 때 그 도. 황도 할 때 그 도.
복숭아.
복숭아. 황도 하니까 안 해? <laughs> 복숭아. 이는요? 아까 선생님이 이화에 월백하고 할 때 그 이화 이입니다.
네.
배꽃. 꽃들이죠. 근데 이때 꽃이라고 하는 이 도리들은 어떤 뜻인 거야, 실은? 일반적인 아름다운 꽃들.
근데 이 녀석은 국화라고 하는 특수성을 가지고 있는 소재잖아. 그치? 참고로 국화가 언제 핀다고요?
겨울.
추운 날. 추운 날에 피어나는 꽃이야. 얘들은 어떤 꽃이거든?
봄.
일반적으로 봄에 피어나는 꽃들이지. 이제 그러면 도리야 꽃이 온 양 마라 님의 끝을 알거라. 너희들은 꽃인 척하지 마라. 너희들은 진짜 꽃이 아니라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럼 이거 도대체 뭔 소리야? 임금님께서 화국화를 보내신 건 알겠는데 그걸 보고는 갑자기 일반적인 꽃들아 너희들은 꽃도 아니야 라고 말했어. 그러면 이게 단순히 임금이 보내줘서 훌륭한 거야? 아니지. 국화의 상징이 뭐거든? 지조와 절개야. 지조와 절개는 언제 하는 거야? 나라가 좋을 때 하는 거니? 아니지. 뭔가 부정적 상황에 빠졌을 때 그때서야 지조와 절개가 드러나는 거잖아. 좋을 때는 다들 따르고 행복해 하니까. 그러니까 도리라고 하는 거는 쉽게 말해서 너무나 일반적이고 태평한 시절에 아니면 좋은 시절에 피어나는 꽃이라 그 진가를 알 수 없는 일반적인 꽃들인 거야. 근데 너희들은 진가를 알 수 없잖아. 근데 나는 국화는 진가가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님의 뜻을 알게라라고 했잖아. 그래서 님은 누구야? 임금이라며. 아까 임금이 보내줬다며. 그러면 임금께서 하고 많은 것 중에 이 타이밍에 이 꽃을 보내주는 뜻을 나는 알 것 같다라고 말하는 거야. 임금께서 우리에게 지조와 절개를 가질 것을 요청하고 계시는 거구나. 나는 그리고 그 뜻을 알기 때문에 꼭 그 말을 따르려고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겠지. 그래서 참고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딸랑딸랑송이에요. <laughs> 임금님 보라고 지으십니다. 오케이? 실제로 밑에 설명 봐봐. 이 시조는 명종이 홍문관이라고 하는 곳에 국화를 하사하면서 시를 지으라고 했더니 그때 송순이 지어서 임금께 바쳐 임금이 크게 기뻐했다는 일화가 있는 작품으로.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이 새끼 내 뜻을 정확하게 이해했네. 그리고 게다가 이걸 시로 멋지게 표현했네. 그런 거죠. 그래서 국화를 하사한 임금의 의도에 따라 지조와 절개를 지키겠다고 노래한 작품이다 라고 돼 있고요. 참고로 거기서 오얏꽃이라고 하는 게 이와 배꽃을 말하는 게 맞고요. 그럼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챙겨야 될 건 뭐냐? 바로 대비적 소재지. 여기서 대비 찾을 수 있어야 돼. 대비. 황국화는 힘겨운 시절을 이겨내는 꽃. 그리고 도리는 좋은 시절에만 피어나는 꽃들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좋은 환경에서 안락함만 생각하지 말고 지조와 절개를 지켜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작품입니다. 되셨죠? 네. 자, 그 다음 작품에 방안에 현는 촛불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요. 방안에 이 작품 별표 5개 쳐주십시다. 얘도 별표 작품이에요. 오늘 별표 치는 작품이 지금 세 번째인가? 아무튼 네 번째인가 그런 것 같은데. 또 역시 여러분들 그 문제 풀다가 많이 만나게 될 작품이에요. 꼭 알아두시고 다음 읽어봅시다.
태양이 거.
방안에 혔는 촛불 눌과 이별하였건대 겉으로 눈물 지고 속 타는 줄 모르는고 저 촛불 날과 같으여 속 타는 줄 모르도다.
무슨 얘기인지 대충 감이 잡혀요. 중심 소재가 뭐같니?
이별. 촛불.
그러니까 소재니까 소재.
아,
이별도 맞아. 이별 맞는데 선생님이 말하는 건 여기 드러나 있는 물건을 말하는 거야.
촛불.
촛불이지, 그치? 자, 촛불만 잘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있어. 방 안에 켜는, 켜다는 켜다라는 뜻이에요. 방 안에 켜놓은 촛불이 눌과, 눌과는 누구와라는 뜻이야. 누구와 이별을 했길래 촛불이 그 누군가와 이별을 했길래 중장 뭐라고 했어? 겉으로는 눈물 디고 속은 타는 줄 모르는가. 오케이. 겉으로는 눈물을 흘리고 있고 속으로는 타들어가고 있어. 근데 실은 이게 촛불이라며. 그럼 이 촛불에 뭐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야? 실은 눈물은 촛농을 말하는 것이고 타는 거는 촛불을 말하는, 초에 켜져 있는 불을 말하는 것이겠지.
촌농.
오케이? 그리고 이거는 결론적으로 이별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촛불을 무슨 화한 거야?
이인화.
의인화한 겁니다. 이랬어? 이때 종장에서 이런 말을 했어. 저 촛불 날과 같으여. 저 촛불은 뭐랑 똑같대? 나와 같다고 말했지. 화자와 뭐가 되는 대상? 동일시 되는 대상. 오케이? 얘들아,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자연물을 뭐라고 부른다고? 말이 너무 빨랐나? 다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내기 위해 사용하는 자연물을 뭐라고 부른다고? 6글자. 땡땡적 땡땡물.
객관적 상관물.
건강적 상황물.
한두 번 듣는 얘기 아니잖아. 객관적 성간물. <laughs> 그렇지? 객관적 성간물, 객관적 성간물 맞죠? 그래서 자연적 소재. 얘들아, 자연적 소재라고 해서 꼭 자연에 있는 것만 말하는 건 아니야. 그치? 비인공적인, 아니, 그러니까 인간적인 것에 대비된 속성이면 다 자연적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촛불에 비유를 해서 뭐야? 저 촛불이 나랑 같아서 속이 타는 줄도 모르고 타고 있구나라고 말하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참고로 이거는 객관적 상관물이 동장하면서 이때 하나 더, 그 객관적 상관물이 화자와 같은 심리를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그걸 무슨 이입이라고 부른다?
감정이.
감정이입이잖아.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이나 감정이입 같은 문제의 키워드로 이 작품을 끌고 오는 경우가 많아요. 무슨 일인지 이해됐어? 여러분들 시를 읽다 보면 감정이입 이런 거 많이 배우잖아. 그러면 같은 표현 방식이 나타나는 거 찾아라 하면 얘가 끌려 나오는 거야. 이래서 무슨 말인지? 의인법 이건 당연한 거고, 객관적 상관물과 감정이입이라는 단어 때문에 라도 이 녀석은 자주 등장하는 작품이니까 꼭 알아두시면 되고, 참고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밑에 이해 감상도 써져 있었지만 그 단종과의 이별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담은 작품이라고 되게 유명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단종하면 또 다시 세조 얘기가 안 나올 수 없겠고요. 그런 식입니다. 참고로 그 다음 작품도 얘랑 거의 친구 작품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래서 얘도 별표 3개 정도는 쳐주고 가도록 합시다. 같이 또 얘랑 연결되는 작품이에요. 다음 작품 천만리 머나먼 길에.
자, 다음 읽어주십시다. 가자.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 님 여의옵고 내 마음 둘 데 없어 냇가에 앉으시니 내 물도 내 안 곧 하여
오, 좋아. 어, 같 아닐까? 같아요?
울어 밤길 내놓다.
어. 다시 질문 하나. 녀다가 무슨 뜻이라고 했었지 아까?
네?
녀다가 무슨 뜻이라고 했었지? 선생님 아까 수업한 거야. 녀다. 녀다.
아, 제가 그거 안 보여서 못 썼어요.
크다.
아니, 아까 하다가
그럼 몰랐으면 그냥 건너뛰면 되는 거야?
하다가 크다야.
녀다 무슨 뜻이라고?
여기다 너 썼을 텐데. 그거.
아니,
왜 옆에 써갖고 뒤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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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녀다가 무슨 뜻이라?
가다 흐르다.
그러면 내놓다, 녀다가 내다 같은 말이야. 내놓다라는 건 가는구나 정도로 그냥 강세를 집어넣어서 생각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활용된다는 거야. 다른 작품에서도. 자, 아무튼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자, 천만리라고 하는 머나먼 길이래요. 선생님이 수업할 때 자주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 우리 작품 속에서 이제 천, 만 이런 식의 단위가 나오면 정말로 그 수치를 자세하게 말하는 것이 아니다. 원래 뭐 말하고 싶은 거다 이거는?
먼.
그만큼 되게 있어 보이는 단어로 표현해보자.
과장.
심리적?
안정감?
에이, 무슨 안정감이야.
거리감?
거리감이지. 심리적 거리감을 드러낼 때 사용하는 단어, 그치? 천만. 이런 거. 자, 천만리 머나먼 길에 고운님을 여의었대요. 고운님은 누구야? 그래서 님은 또 임금이지. 왜냐면 우리는 작품의 배경 지식을 알고 있으면 편하다고 했었죠. 여기서는 유배 가는 단종을 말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머나먼 길에 고운님을 여의었고라고 했는데, 참고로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이 왕의 호송대원이었어. 왕 유배지까지 가려면 누군가 호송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호송대원이 이런 마음으로 같이 데려간 거지. 내가 모셔야 될 임금을 내 손으로 직접 유배 보내고 있는 중이잖아. 그러니까 그 안타까움을 이 작품에 녹여놓은 거라고 얘기를 하죠. 아무튼간에 고님 여의었고 내 마음 둘 데 없어 냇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냇가에 앉아 있었대요. 봐봐. 지금 아래아만 잘 읽으면 그냥 요대로 읽히죠. 내 마음을 둘 데 없어서 그냥 냇가에 앉아 있대요. 근데 냇가에 앉아서 뭐 하고 있어? 저 물도 내 안과 같아요. 같아서란 말이겠지. 내 안은 마음일 거예요. 마음은 저 물과 같아서. 그러면 내 마음과 저 물은 동일시되는 대상. 동일시의 대상 똑같잖아. 맞지? 그래서 뭐 하고 있대요? 울어 밤길 내놓다. 울어는 뭐예요? 울어. 울며. 오케이? 밤길을 내다니까? 여다? 여다는 가다, 흐르다, 살아가다 중에서 자연스러운 걸로 하면 돼. 오케이? 영어의 go가, 영어의 go라고 생각해 선생님은. go가 무조건 앞으로 간다는 뜻만 있는 건 아니잖아. 진행하다 이런 뜻, 진행시켜 이런 뜻도 있잖아. 마찬가지야. 밤길을 낸다니까 밤길을 흐르는구나.
오케이? 저 물이 울며 밤길을 흐르는 것처럼 내 마음도 그런 거다라고 말했으니까 일단은 무슨 법도 있어?
아니.
의인법도 보이고 거의 비슷하죠, 그죠? 의인법 나왔고요. 감정이입의 객관적 상관물 등장했고요. 확인됐어? 이런 것들 똑같이 감정이입 잡아놓으시고 이 두 작품은 약간 친구처럼 묶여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주 나오는 작품들이니까 이미 말씀드려서 방안에 현는 촛불, 천만리 머나먼 길에 이 두 작품이 나오면 보통 시험 문제에서 활용될 때는 감정이입이라는 혹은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어떤 용어를 가지고 질문을 하고 싶을 때 많이 사용하시는 거니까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확인을 했고요. 자, 다음 작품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이건 솔직히 미안하지만 중요한 작품까지는 아니야. <laughs> 그 김종서가 누군지는 알죠 또?
그 단종.
맞아. 단종 때 그 세조랑 반대편에 서 있던 사람이 이 김종서란 장군입니다. 북방정벌로 유명하죠. 말 그대로 그 무력 거기서 누구지? 그 누구냐? 관상 그 영화에서 그 누구지? 백윤식 씨가 연기했던 호랑이상.
황종서?
관상 영화를 안 봐.
잠깐만, 그 19금인가?
황종서 아니에요?
누구? 황성수인가? 아니, 백윤식이 맞을 거야. 선생님 기억이 맞다면 백윤식이야. 그래서 대감으로 나오거든.
백윤식이 누구죠?
그 백윤식의 그 피똥 싼다 너 얘기하는 걸로 유명한 자, 맞을 거야. 선생님도 그 오래전 기억이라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아무튼 간에 자, 김종서는 어쨌든 장군님입니다. 그리고 하나만 미리 좀 짚어놓고 가자. 물론 100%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무인들의 시조를 많이 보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무인들도 당연히 시조를 짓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야. 일반적으로 무인들의 시조에는 일정한 특색이 있어요. 뭐가 많냐면 첫 번째, 호방한 기상을 드러내려고 노력하는 것들이 많고, 두 번째, 생각보다 한자어를 많이 써요. 약간 이게 뭐랄까 자의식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무인하면 우리는 힘쓰는 사람, 그치? 장비같이 막 여포같이 막 힘쓰고 이런 쪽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 그러다 보니까 야, 무인들은 공부 안 하니? 무인들도 공부합니다. 병법서를 보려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제법 나도 일반적인 인식과 다르게 아는 게 좀 많다라는 또 어떤 티를 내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자어를 대부분 많이 써요. 지금 이것도 삭풍이라는 게 한자잖아. 그치? 굳이 삭풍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참고로 앞에서는 그치? 여기서 풍상이라고 하는 단어도 물론 한자어긴 하지만 이 삭풍이나 풍상은 실은 거의 비슷한 말이긴 하거든. 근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말은 아니라서 아무튼 두 가지 특징이 있다. 호방한 어떤 기세나 기상을 어떤 기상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고, 여러분들 왜 그 이순신 장군의 시로 유명한 거 있잖아. 큰 칼 옆에 차고 또 못 들어봤어? 아, 알았어. <laughs> 아무튼 그래, 지금부터 쌓아나가자. 하나씩 하나씩. 호방한 기세를 드러내기 위한 작품들이 많았고 한자를 통해서 뭔가 그 현학적이라고 말하면 좀 오바스럽고요. 자신의 학식을 좀 드러내려고 하는 티가 분명히 드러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선생님이 설명할게요. 그냥 말로 설명할게요. 선생님이 지나치고 있겠습니다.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찬대. 삭풍이 불어오고요. 명월이 차답니다. 참고로 이때 삭이 무슨 뜻일까? 삭. 삭.
이사.
삭 자르다라는 뜻인데 혹시 니들 도삭면이라고 알아? 도삭면? 선생님도 먹어본 적은 없는데 유튜브로만 봐서 도삭면이라고.
면.
면이요, 면. 여러분들 왜 수제비 알지? 수제비나 칼국수 알죠? 칼국수 어떻게 만들어? 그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반죽을 10개 편 다음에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탁탁탁 하면 이제 면처럼 길게 나오잖아. 오케이? 근데 이 도삭면은 뭐냐면 그 돌돌돌 말아서 칼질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말려있는 상태로 그대로 도마 위에 들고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바이올린 켜는 것처럼 이렇게 도삭면은 도마 위에다가, 오케이? 이 밀가루 덩어리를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받쳐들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식도 알죠? 이렇게 생겨먹은 칼.
중국면.
도상 이런 칼로 얘를 착, 착 잘라내.
아.
그러면 잘라낼 때마다 이렇게 면이 착 잘리면서 이렇게 팅 하고 날아가겠지? 날아가면 여기 그 국물 끓고 있는 데다 던져 넣는 거야, 여기다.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해주는 면을 도삭면이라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보고 왜 저렇게까지 해먹나 <laughs> 하면서 되게 신기했지만 어쨌든 신기한 건 맞으니까.
소금 이렇게 뿌리는 거.
아무튼 도삭면. 삭풍 기억하라는 뜻이야. 오케이? 삭풍. 삭이 뭐냐면 아주 잘라낸다는 뜻이야. 그러면 삭풍을 번역하면 살을 에이는 바람 뭐 이런 식으로 번역하면 되겠다. 그죠? 삭풍. 칼바람 이러고 번역해도 되고요. 칼바람이 불어오고 있고 차가운 그런 계절 속에 만리 변성. 만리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리감, 그렇지? 저 만리 끝에 비춰져 있는 변성, 주변 성에 일장검 짚고 서 있대요. 거대한 검을 딱 짚고 서 있는 거야. 오케이? 짚고 서선 긴 파람 큰 한 소리를 거칠 세, 아 뭐냐? 긴 파람 큰 한 소리에 거칠 것이 없구나. 거칠 것이 없대요. 내가 큰 휘파람 한번 불고 소리 한번 좋다! 소리 한번 쭉 질러주면 거칠 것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 호방한 기사 맞지? 오케이? 아무리 추워도 내가 칼 딱 쥐고 나서 올 테면 와봐. 들어와 들어와 살려는 드릴게 이러고 있으면 겁날 게 이 세상에 하나도 없다 이 소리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 뭐랄까 장군님으로서의 어떤 기상을 드러낸 시로 유명한 작품 정도로 알고 계시고, 얘는 그냥 참고삼아 그냥 이런 작품도 존재한다. 맨날 우리가 보는 게 뭐 눈물 흘리고 있고 그치 지조와 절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라고 하는 차원에서 보여드린 겁니다. 됐지요? 네. 계속 갑니다. 오늘 많이 배워요. 자, 다음 작품도 별 5개 쳐주세요. 별 5개가 너무 많지? 어쩔 수 없어. 중요한 걸 어떡해. 자, 다음 작품 월산대군. 이 추강의 밤이드니.
선생님 별 5개 시라는 얘기는 이건 진짜로 확실해. 여러분들이 앞으로 문제를 풀다가 무조건 만나게 될 작품이라는 뜻이야. 알겠지? 꼭 알아두시고. 나중에 선생님 저 이거 처음 봐요. 이런 소리 하면 슬퍼할게요, 선생님이. <laughs> 나 분명히 대부분 알려드리고 있는 중이야. 별표. 자, 추강의 밤이 드니. 자, 참고로 이 작품의 경우에는 작가가 누구라고 돼 있어?
월산
월산
월산대군. 대군에 집중해 볼게요. 대군이 뭐 하는 사람입니까?
왕 약간
왕의 아빠?
왕의 아빠가 아니고요. 아빠는 아니에요.
삼촌 삼촌.
삼촌 아니에요. 뭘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왕위를 뺏으려는
아니, 뺏지는 않아. 하지만 왕위를 계승하는 사람은 맞아.
계승하는.
그 사람은 뭐라고 불러? 미국식으로, 그러니까 외국식으로, 유럽식으로 표현해보자. 왕위를 잇는 사람은 왕?
자?
킹.
왕자. 왕자가 대군이에요.
아,
유럽식으로 표현하면
아무튼 유럽식이든 미국식이든 아무 알게 뭐야. <laughs> 아무튼간에 우리에게 익숙한 개념으로 왕위를 계승하는 사람은 왕자라고 하잖아, 그치?
왕.
왕위 계승권자를 대군이라고 하는데,
아,
대원군을 아빠라고.
대원군이 아빠지. 이 대군 밑에 그 밖에 이제 얘들아, 옛날에 왕은 자식이 많은 경우가 많았잖아, 그치? 그러다 보니까 뭐랄까 장자가 보통 계승을 하는 편이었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래서 이런 대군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고, 대부분이 장자 계승이었지만 참고로 다들 잘 알겠지만 당장 세종만 해도 장자 계승이 아니죠.
일본
오케이?
그쵸.
자, 아무튼 대군이라는 상황을 선생님이 왜 말하고 있느냐? 자, 대군들끼리에는 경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본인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오케이? 예를 들어, 자, 우리 두 사람이 형제인데 왕위를 이어야 돼. 내가 왕 할 거야. 우리 동생도 저 사람이 왕이 됐으면 좋겠어. 그런데 문제는 딴 마음을 품고 있는 신하들은 이 사람은 왕에 적절하지 못하다라고 나를 태클 걸 거고 유언비어를 퍼뜨리면서 얘를 왕으로 밀려고 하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근데 얘 입장에서는 나 하기도 싫고 왜 자꾸 나를 이 상황에 빠뜨려라고 하면서 나는 모름! 나는 그딴 거 생각 안 하겠음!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참고로 이 작품이 딱 그런 용도로 쓰인 작품이에요. 무욕. 나 욕심 없어 라고 하는 건 드러내기 위한 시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그래서 참고로 우리는 이 작품을, 자, 파란펜 들었어. 강호 한정가 계열의 노래라고 부릅니다. 강호는 자연이라는 뜻인 건 알고 있지. 자연의 대유법입니다. 강과 호수. 다시 대유법이 무슨 뜻이야? 대유법.
크게
대표해서 비유하는 거다라고 이해하면 좋아. 오케이?
강호한정
간호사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지?
나이팅게일.
백의의 천사라고도 불러요. 백의의 천사. 요즘 잘 안 쓰는 말이긴 해.
간호.
간호사를 백의의 천사라고 불러. 요즘 물론 요즘에는 파란 옷도 많고 핑크색 옷도 많지만 백의의 천사라고 불러. 간호사가 지금 백의로 대체된 거지. 흰 옷을 입은 천사라고요. 백의, 의 천사라고요.
오케이? 그러면 이때 간호사가 입는 흰 옷이 간호사라는 직종을 대표해버렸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비유된다고 표현한 거야. 선생님이 표현을 한 거야. 오케이? 여러분들 교편을 잡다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 교편을 잡다? 교편도 처음 들어? 교는 가르칠 교자고 편은 채찍이란 뜻입니다.
붉은
가르침의 채찍이란 뜻이에요. 옛날 사람들은 매 맞으면서 공부했잖아. 니들은 학교에서 단체 기합 같은 거 받아본 적 없지? 요즘은 학생 인권조례 때문에 그런 게 존재하지도 않을 겁니다. 근데 선생님 때는 그때 한번 얘기했었나? 예를 들어 선생님 중학교 때 선생님 한 분이 반 분위기 잡는다고 한 명을 50분 동안 팼거든.
맞아. 이유가
말한다고.
네?
수업 시간에 말한다고. 우리 때는 그랬어.
네.
그때 사회 선생님이었는데 여러분 당구 큐대 알죠?
아, 오,
잠깐만. 당구 큐대 이거 건드리지 마. 당구 큐대로 한 명을 조져서 패기 시작했어. 그런데 한 30분쯤 때리니까 당구 큐대가 부러진 거야. 그래서 반장 부르더니 그 교무실 가면은 선생님 자리에 큐대 몇 개 더 있으니까 들고 오래. 맞아 들고 와서 패다가 종 땡땡 치니까 마지막으로 한 대 팍. 그러니까 그때까지 계속 때리다가 오케이? 마지막 탁 때리고 들어가. 아니 그러니까 그냥 선생님 들어가 나가시더라고. 그게 우리의 수업이었어. 첫 번째 수업이었어. 자, 두 번째 수업부터는 어떨까 분위기가?
조용.
쥐죽은 듯이 조용하지. 선생님 수업하기 겁나 편하겠지. 그럴 때도 있었어. 근데 참고로 그분이 그렇다고 뭐 천하의 나쁜 놈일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내가 맞은 당사자가 아니라서 아닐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속정도 깊은 선생님이셨어. 근데 우리 때는 그런 게 분위기였다고. 그 분위기 잡기 위해서 그렇게 두들겨 패고 했던 기억도 있었고 뭐 아무튼 간에 단체 기합 뭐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그럼 단체 기합 얘기를 내가 왜 하고 있는 거지? <laughs> 내가 이 얘기를 왜 한 거야?
간호사 얘기하시는데.
간호사. 그래, 교편이라고 해서 채찍이라고 했었구나. 미안. Thank you. 그 교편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치? 어쨌든 그 가르치는 사람을 대표해서 비유했으면 그때 교편이라는 단어를 우린 대유법이라고 부른다는 거야. 오케이? 그 존재가 가지고 있는 일부분의 속성이 그 인물 전체를 대표하는 경우. 이해됐지? 우리는 먹거리 하면 빵과 뭐 이런 거, 그지? 빵과 물을 달라라고 표현하면 정말로 빵을 달라는 얘기가 아니잖아. 우리에게 먹을 걸 달라는 뜻이잖아요. 그때 그것도 뭐라고? 대유법. 오케이? 강호는 뭐다? 강과 호수 같은 자연물들을 말해. 자연에 강과 호수만 있는 게 아니잖아. 들도 있고 바다도 있고 하늘도 있고 산도 있고 지표면도 있고 다 그렇잖아. 대표해서 비유하는 겁니다. 대유법. 이 정도는 알고 가자 얘들아. 앞으로 이 정도의 당연한 표현법들은 그냥 넘어갈 수 있게 해주자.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거지. 한가로운 정취를 즐기는 거야. 자연 속에서 니나노 하면서 그냥 세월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너무 놀고 있는 게 부럽네요 이게 아니라 노는 게 멋지다 이게 아니라 말 그대로 자연과 하나 돼서 오케이? 속세의 어떤 번잡함으로부터 벗어나고 뭐 명예나 권력, 부 이런 것들로부터 초월한 상태를 말할 땐 강호한정이라는 말을 쓴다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왜 월산대군이 이런 작품을 썼을까? 이것도 이 눈치를 채주시면 좋다는 거야. 이해됐죠? 자, 아무튼 작품 가볼게요.
추강, 가을, 잠깐만, 이거 선생님이 읽으면 안 되잖아. 자, 또 누가 읽을 차례냐? 자꾸 까먹네 선생님이. 알아서 좀 돌아주세요.
나 했어.
아, 했었구나.
허진이 해줘.
추강에 밤이 되니 물결이 차노매라. 낚시들이 치니 고기 아니 무노매라. 무심한 달빛만 싣고 빈 배 저어 오노매라.
저 별 얘기 없죠, 그죠? 진짜 <laughs> 별 내용이 없어. 자, 가을이 돼서 강물이 차대요. 가을 강에 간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뭘 했지? 낚시를 했어. 근데 물고기가 안 물어. 오케이? 그래서 이 사람은 뭐 하기로 했지? 달빛만 가득 싣고 무슨 배를? 빈 배를 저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맞나요? 자, 따져볼게. 여기서 중요한 단어만 뽑자. 낚시 중요하고요. 빈 배 중요합니다. 두 개의 단어에 집중해주자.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전문학 작품을 읽다 보면 이렇게 낚시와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등장하는 편. 근데 그 낚시가 나의 생계를 건 낚시라면 안 낚이는 건 매우 위험한 일이지. 내가 이 낚시를 해야 이 오징어를 왜 팔어? 아무튼 이 물고기를 팔아서, 그지? 우리 아들내미 맛있는 것도 사주고 우리 와이프 옷도 챙겨 사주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는 낚시가 안 물면 문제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안 물고 얘는 뭐 했대요? 그냥 빈 배만 저어서 오고 있답니다. 달빛과 함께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진짜로 낚시가 잘 되는 건 아무 상관이 없다는 뜻이지. 참고로 이런 개념을 파란펜 가, 어, 옹이라는 개념으로 불러요. 앞으로 자주 보게 될 단어야. 어옹은 어부란 뜻이에요. 어부. 가는 가짜란 뜻입니다. 가짜 어부. 가짜 어부인 게 왜 중요하냐? 가짜 어부가 맞으면 주제는 자연 친화 쪽이야. 정말로 낚시에 목숨을 걸고 있는 게 아니거든. 하지만 가짜 어부가 아니면, 즉 무슨 얘기야? 진짜 어부라면 이건 생계의 수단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고전시가에 낚시가 등장했다고 무조건 가어옹은 아니고요. 가어옹이 맞는 걸 맞는지 여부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어떤 게 저야? 혹시 글자가 안 보이니? 가어옹, 가짜 어부, 자연 친화, 자연 친화를 써놓은 거야. 그 다음에 생계 유지, 생계만 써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달빛만 실려 있어도 좋대요. 이 달빛이란 건 실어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자, 그래서 이 달빛도 중요한데 달빛은 좀 다른 의미에서 중요해요. 자, 달빛이 싣겠다고 실려지는 거야? 아니지. 근데 얘를 실어서 옷고 있다고 썼지. 오, 이거 무슨 표현이더라?
화류법.
화류법은 비자연물이 생명체처럼 표현되는 걸 화류법이라고 하지. 이건 그 표현법은 아니에요.
율법.
아니, 달빛을 싣고 온대요.
탈속적 정.
너의 믿음을 던져버리겠어 라는 표현도 이거랑 비슷해. 나의 희망을 새로 부어주겠어. 이런 표현이랑 비슷한 거야. 뭘까?
공감.
아, 뭐가 막 나오는데 답은 안 나오네. 자, 이 녀석의 정의는 만질 수 없는 대상을 마치 만질 수 있는 것처럼 표현하는 표현법이라고. 좀 이름이 길어요. 땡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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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글자야. 들어본 적 있어 이거 니들? 분명히 수업 때 했었어. 첫 번째 글자는 추.
추상적.
오, 그래 그래, 추상적.
상관.
<laughs> 난리 났네.
추상적 객관.
추상적? 아, 객관물 아니고 그건 객관적 상관물이고.
상관물.
추상적 대상 혹은 다른 말로는 관념의
물.
구체화.
아.
들어본 적 있잖아. 이거 숨어 있잖아 지금 이게. 달빛을 싣고 온대잖아요. 그쵸? 다시 한번 추대구라고 선생님이 보통 앞으로 많이 씁니다. 선생님은 추대구라고 많이 쓰는데 추상적 대상의 구체화, 추상적 관념의 구체화. 그래서 여러분들 시험 볼 때 예를 들어 나의 걱정이 바람에 나부끼네 라고 표현했어. 오케이? 걱정이 어떻게 바람에 나부껴? 걱정은 만질 수 없는 대상이라고. 그걸 뭐라고 한다고? 추상적 대상이라고 부른다고. 근데 그거를 바람에 펄럭펄럭펄럭 하는 것처럼 표현했으니까 이거를 구체화시켰다고 부르는 거야. 이해됐나요? 문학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법 중에 하나니까 얘도 잘 집어넣고. 그래서 주제면에서도 너무 중요하고 표현법상에서도 너무 중요하고 개념상으로도 중요한 작품. 그래서 선생님 별이 5개라고 한 거야. 알겠지? 자, 차근히 집어넣고 아무리 못해도 강호완전가랑 추대구 정도까지는 꼭 기억해줘야 된다. 다음에 반드시 만나게 될 작품입니다. 아시겠죠? 네. 무욕의 심정을 노래한 작품. 자, 됐고요. 아, 잠깐만. 다음 두 작품을 하기 전에 마지막 쉬는 시간 한 번만 합시다. 마지막 한 번만 쉬고 뒤에 나머지 작품들 넘어가 볼게.